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다음 날이 됩니다. 다음 날 아침 여덟 시쯤 전화가 옵니다. 아, 형 뭐예요? 여태 자요? 얘 원래 열 시에 전화하기로 했거든. 그래 열 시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열두 시쯤 들어가서 게임하자 그랬는데 여덟 시에 깨우는 거야. 막 흥분돼 죽는 거지. 그 전날 잡았던 구가 계속 뱅뱅뱅뱅 돌아. 진짜로 회심의 일격 삼십만 페소 갈겼는데 구타에 나와갖고 못 먹으니까 화가 나는 거지. 얘도 뒤치다꺼다 잠이 안 온 거야. 근데 아직도 십사 일이나 남았는데 아이고 이놈 봐라. 준비하고 호텔에서 이제 픽업을 해서 카지노로 들어갑니다. 그 카지노는 마이다스지요. 그림도 좀 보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어슬렁 어슬렁 카지노 냄새도 좀 맡고, 아 어떤 놈이 좀 이겼나, 어 여기 오늘 그림 좋네, 아 오늘은 뭐 안 좋아, 쭉 둘러봐야 되는데 얘가 들어가자마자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바로 테이블에 들어간 거야. 앉아서 커피를 시켜. 커피 나오기 전에 형 칩 빨리 줘 이러는 거지요. 그래 한번 알았어, 네가 달라는데. 오늘도 삼십 개 시작입니다. 먹고 죽고 먹고 죽고. 그런데 어제랑 좀 다르게 배팅을 조금 올리면 죽습니다. 지루하게 이제 계속 마이너스가 지속이 되고 한 마이너스 십만, 그러니까 얼마 안 죽었어. 근데 갑자기 banker에다가 반을 뚝 잘라갖고 이십만 있는 애가 십만을 베팅을 하는 거예요. 이제 십을 딱 대는 거예요. 왜냐? 전광판을 딱 봤더니 플레이어도 세 개 밑으로 내려온 게 없어. banker도 세 개 밑으로 내려온 게 없어. 슈는 이렇게 쭉 진행이 됐어. 뱅, 뱅, 뱅 나왔으면 대부분 여기서 플레이어로 꺾잖아요. 아, 줄 맞추네. 근데 저는 반대거든요. 저도 반대예요. 어, 이제 여태까지 안 내려왔으니까 내려올 때 됐네. 이러고 때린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점핑해서 가는 분도 계시고, 이 캐드가 삼선에서 다 꺾여 있으니까 과감하게 네 번째 banker 내려오라고 잡아 억지로 내립니다. 이게 영웅심리에 그런 분들도 계시고, 자기 고집에 그런 분들도 계시고, 자기 확신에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뭐 나올지 어떻게 알아. 여태까지 안 내려왔으니까 지금 내려올 수도 있고, 여태까지 안 내려왔으니까 그 기조 이어갖고 안 내려올 수도 있고, 반반 아닙니까? 얘는 내리는 반을 선택한 것 뿐이에요. 플레이 오픈. 그랬더니 이하고 육을 뽁 갑니다. 이기기 힘들잖아요. 팔 잡고 있는데. 아, 운이 형은 이러고 있는데 캐드가, 아, 형, 아, 뭐 이렇게 쫄아 있어. 아, 걱정하지 마라. 구 잡으면 이기잖아. 그렇지. 구 잡으면 이기지. 쉽게 오냐 그 구가? 아유 그냥 콧대기를 잡아 비틀어 버리시면 네 돈으로 깠지만 그래 짜요. 이제 카드를 쭉 쪼옵니다. 이게 애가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 딜러한테 이제 툭 던져줘요. 오픈을 딱 하니까 하나는 에이스예요. 에이스를 먼저 이렇게 깠지요. 뒤, 뒤쪽 거 이렇게 깠는데 쓰리 사이즈에 점이 많아. 팔인 거지. 그래갖고 구 잡고 이깁니다. 그렇게 세 개에서부터 밑으로 잡아내리고 그 줄이 롯데리아를 만듭니다. 뱅 뱅 뱅. 여기서 뱅에 붙였잖아요. 뱅 뱅 두 개 더 나와. 거기에 오른쪽으로 쭉 꺾여. 롯데리아 뱅뱅뱅뱅뱅뱅 뱅뱅뱅뱅.
열 개가 내려옵니다. 짧은 로테리아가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이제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또 뱅 줄 꺾을 수는 없잖아요. 또 됩니다. 열한 개째 뱅 나오라고 약하게 베팅을 했어요. 그랬더니 플레이어로 뽁 뛰더라고요. 칩 카운팅을 하니까 구십 개. 아까 이십 개밖에 안 남았었잖아요. 칩이 이제 구십 개가 됩니다. 아, 뭐 힘드네. 야, 캐디야, 지금 세 시간도 넘었어. 이겼으니까 심마이 하고 우리 점심 먹고 사우나나 갔다 오자. 아, 형, 아, 어제 오늘 합쳐갖고만 한 백 개 정도 이겼나? 아, 쉽네. 쉬워. 봤지, 형? 아까 잡아내리는 거. 아, 운이 형이 속으로 그래. 아, 이 씨부레 보는데 존내 쉽네. 아니, 나는 왜 못 먹은 거야 여태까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이 차전을 기약을 합니다. 이제 밥 먹고 사우나 하고 아, 쫙 올라오는 거지. 카지노 가기만 하면 돈을 주네. 어려움도 없이. 이제 오전에 승리감이 쭉 올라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예, 아바타도 계속 이겼지, 필리핀 와서 이겼지, 뭐해서 이겼지. 점심 먹고 사우나 갔다가 카지노에 또 들어왔죠. 이 차전 하려고 하루에 두 번씩 게임을 하기로 했으니까 입장 딱 했는데 아침보다 더 빨라졌어. 아침에도 들어가자마자 앉았잖아요. 지금은 경보해갖고 빨리 그 자리에 앉아갖고 형 빨리 칩 줘, 빨리 칩 줘, 빨리 칩 줘. 야, 카지노도 빨리 앉아야지, 빨리 먹지. 빨리 앉아서 빨리 먹고 빨리 가야지. 카지노 돈이 다 자기 거랍니다. 아무튼 삼십 개로 출발을 합니다. 무난하게 흘러가요. 흐름은 육 대 사 정도로 이제 이기고 있어요. 그 한 수를 딱 마치고 나서 이제 칩 좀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 캐드가 이러는 거예요. 아, 형, 이번 수는 뭐 얼마 못 먹었네. 아까 오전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 찬스 bet 아까 좀 때렸는데 몇 번 져서 그런지 아, 기분이 좀 쎄해. 아, 별로야. 그냥 요번 슈에도 뭐 변화 별로 없고 그러면 오늘 그냥 대충 하고 심하게 하고 쉽시다. 어, 그래. 어, 캐디야. 어, 장기전이니까 이기고 있을 때 관리해야지. 괜찮아. 그리고 이제 셔플을 시켜놓고 삼십 분 정도를 릴렉스를 쭉 합니다. 노가리를 쭉 까면서 휴식을 하고 담배도 쭉 피면서 여기 보고 저기 보고 그냥 노곤노곤하니 앉아있다가 시작해야지 이러면서 테이블에 딱 앉았는데 뱅 뱅 그다음에 풀풀 풀이 와요. 이 뱅에다가 가볍게 잽, 뱅에 잽을 딱 댔어요. 플레이어가 뽁 이깁니다. 어, 그래? 뱅뱅 풀풀풀 풀이 나왔잖아요. 여기에 플레이어에다가 밑으로 붙인다고 좀 더 올려갖고 베팅을 했어요. 그랬더니 banker로 쪽 튑니다. 뱅뱅 풀풀풀풀 다시 뱅. 여기에서 어떻습니까? 게이머의 촉으로 야, 이거 기분 싸한데 줄 내려오고 규칙적으로 가야 쉽게 쉽게 가는 스타일인데 뱅뱅 풀풀풀풀을 꺾어서 죽고 다음에 붙여서 죽고, 야, 이거 날아갈 수도 있는데 아우 제발 캐드야, 제발 free game free game. 저는 누구를 케어를 옛날에 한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무조건 프리 게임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거든요. 말을 못하는 거야. 프리 했는데 아, 내 풀 갈라 그랬는데 왜 프리 했어요? 이러면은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못하는 것도 있는데 물어보면 나는 무조건 프리야. 아유, 프리 게임이지 이러거든요. 제발 이제 프리 게임 해라, 프리 게임 해라, 프리 게임 해라 그러는데 숨도 안 쉬고 banker에 칩을 갖다 댑니다. 붙인 거지요. 플레이 오픈했더니 칠 일 깝니다. 박스에 쓰리 사이즈 잡고 찍으려고 그렇게 죽을 똥을 싸는데 안 찍히지. 이럴 땐 안 찍혀. 뱅뱅 풀풀풀풀 뱅 풀로 튑니다. 전형적인 역배팅 죽이는 그림에 걸려들었어요. 이제 시드 열다섯 개 남았어요. 삼십 개 스타트해서 릴렉스하고 프리 게임 몇 번 돌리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야 캐디야 흐름이 너무 안 좋다. 아니야 형, 지금 어 계속 따라가다가 뒤지는데 이거 옆으로 가는 느낌이 강력하게 왔어. 그리고 과감하게 banker에 올인을 합니다. 쭉 카드를 깝니다. 뱅뱅 풀풀풀풀 뱅 풀 뱅했다 된 거예요. 신중하게 카드를 까는데 카드가 똥이야. 투사 쓰리사가 나온 거예요. 야 플레이 오픈해봐봐. 팔이 뽁. 야 이번 주 시작하자마자 한 판도 못 맞히고 꽥 사십 개가 죽습니다. 다 죽었잖아요. 꺾어서 죽고 내려서 죽고 붙여서 죽고 뛰어서 죽고 꺽죽 내뛰. 예, 빠박빡빡 아무런 이유도 없고 반전도 없고 그냥 죽습니다. 이럴 때 무기력함을 느끼거든요. 애가 이제 얼굴이 빨개, 목까지 빨개져. 빨갛게 달아오르니까 열십 킬로미터 갔는지 화장실로 갑니다. 화장실에서 이제 똥을 싸는지 울었는지 세수를 했는지 한참 있다가 들어옵니다. 아 형, 한 삼십 개만 다시 rebuy 합시다. 두 삽 하는 거 괜찮잖아. 한 삽 더 합시다. 그렇게 해갖고 다시 시작을 합니다. 모니터가 뚫어지라고 한참을 쳐다봅니다. 뭐 그림이 형성도 안 됐어. 그냥 삼십 개 갖고 오라 그래갖고 삼십 개 갖다 줬는데 애가 그냥 눈싸움을 하는 거야. 모니터랑 눈싸움을 하더니 뱅에다 삼십 개를 밀어넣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진행. 야, 운이 형이 보기에 꺾는 배팅이야. 결대로 안 가고 그림을 또 꺾는 배팅인데 삼십 개를 올인을 하는 거죠. 카드 뭐가 나올지는 모르는데 아 이거 좀 오반데, 이거 무리인데, 아, 제발 좀 나와줘라 banker야. 어, 제발. 플레이어를 먼저 오픈을 시키니까 칠이 나옵니다. 칠이. 칠이 넘어갈 때는 참 잘 넘어가지만 우리가 넘길라 그럴 때는 그렇게 안 넘어갑니다. 칠이 천하무적이에요. 내가 칠 잡고 있을 땐 뒷발에 아주 많이 죽거든. 근데 상대 칠이면은 다 죽어. 나는 못 넘겨. 한 느낌이 쎄해요. banker 한 장을 딱 받아옵니다. 또 남자의 카드가 옵니다. 한 장은 박스, 한 장은 남자의 사이즈, 남자의 카드. 모 아니면 도지요. 구 아니면 장이지요. 박스에 포싸. 야, 이거 빼야 이기는데. 하, 삼십 개잖아. 아까도 어저께도 삼십 개 구작 못 먹었잖아. 박스는 치워버리고 쫙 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쫙 까. 기를 모은다고 모았는데 잘못된 기가 모였나 봐. 아, 안 빠져요? 십이 옵니다. 십이. 아, 한 번 더 기회가 있긴 한데 이럴 때 그 다음 카드로 오는 게 그냥 뭐 박스야. 줄이 쭉 가서 와. 대부분 그래요. 아니면 훤한 no size. 칠 잡고 나는 장장인데 no size 잡으면 그냥 끝나는 거죠. 아니면 김 더 빼려고 박스가 뿍 와버리든가. 카드가 옵니다. 속으로 차라리 포사가 오는 게 낫다. 쓰리 라인은 좀 그런데 카드를 이제 쭉 캐드가 카드를 까고 있는데 운이 형 손에 땀이 나는 거야. 그냥 막 내 손에도 땀이 나 지금. 끈적끈적하니 카드를 이렇게 쭉 까고 있는데, 아, 캐드가 이제 운이 형을 이렇게 봅니다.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웃었을까요? 우린 이미 알고 있잖아. 아, 포 사이즈 왔다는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포 사이즈가 옵니다. 다시 한번 남자의 사이즈 네 줄 포 사이즈가 옵니다. 깊이 들어가기를 기도를 합니다. 왜냐? 깊이 들어가야 포 사이즈 쭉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돌려갖고 가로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우리는 모서리를 까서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텐이면은 꺾으면 바로 있어. 근데 구면은 여기에 있으니까 한참 까야 보인단 말이에요. 제발 깊이 깔아, 깊이 깔아. 기도를 하면서 캐드의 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쿵짝짝 쿵짝짝 쿵 천천히 까는데 카드를 던집니다. 무엇이 나왔을 것 같습니까? 십이 나옵니다. 십. 장십 십이 나옵니다. 이거를 보는 순간 운이 형 다리에 힘이 축 풀립니다. 그래도 이번 일정에 사십만 정도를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얘가 그만하자 그래도 말 안 듣겠다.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고 생각 중인데, 형 이긴 거하고 첫 시드까지 합쳐갖고 싹 다 리바인 좀 잡아주세요. 여기서는 야 리바인 안 하기로 했잖아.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너무 비장하니까. 우리 지 돈 지가 달래는데 여기서 특급 에이전트들은 줍니다. 예, 줘야 돼요. 할 때 후회 없이 말리잖아요. 아, 저 씹새가 말려갖고 이제 중간에 댕 받아갖고 가는데 그래서 말려서도 안 돼. 칠십 개를 이제 주고서 캐디야 자리 좀 옮기는 게 어때? 너 지금 흥분도 많이 했고 좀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어떠니? 잠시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니야 형, 여기서 승부 보고 이거 죽으면 그만할게 형, 걱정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 화이팅뿐이 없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아 화이팅! 이 최선의 방법이 화이팅밖에 없는 거죠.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는 거. 오늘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